아주 재미있고 유익한 일을, 보람된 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피드리머스 예, 행복, 행복한 사람들, 행복을 가진 자들의 축제가 있는 날입니다. 많이들 행복을 나누어 주는 시간이니까 많이들 오셔서 행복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해피드리머스는 말 그대로 어, 행복을 가진 자들의 모임으로 조금이라도 이렇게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또 작게라도 어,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 조금 위안도 주고 위로도 주고 또 도움도 주고 그래서 조금 작은 사랑도 나누고 또 작은 행복도 서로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사역 단체.
저희 해피드리머스는 이렇게 오늘 보셨지만 어, 이렇게 어, 일일 카페를 통해서 어, 저희를 후원하시는 분들을 어, 이렇게 직접 초대해서 어, 저희, 저희가 선교 기금을 이렇게 직접 만들고 마련을 하기도 하고요.
아, 거기 있다.
처음 본 사람 있으니까.
어, 처음에는 그 엄마 따라서 강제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일이 재밌어서 이제 제가 자발적으로 하게 됐어요.
그러죠. 집에 있으니 쉬는 게 좋지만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한다고 그러니까 또 시간 내서 왔어요.
어, 작지만 이렇게 좋은 뜻을 가진 사람들의 여러 가지 뜻을 모아서 좋은 일에 후원도 할 수 있고요. 기부도 할 수 있고 연말을 맞아서 서로 이렇게 나눔의 기쁨을 할 수 있어서.
이 일을 하는 우리 취지가 더 나눔의 행사에 동참하는 거니까 더 기쁜 일이죠.
그 바쁨이 오히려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사랑을 나눠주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나에게서 있는 적은 것이 다른 사람에게 많은 도움이 된다는 것이 참 기쁘고, 또 제가 아들을 하나 키우고 있는데 아들 자녀 교육에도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보고 아이가 닮아가는 모습을 볼 때 더 뿌듯하고 참 감사하더라고요.
서로 믿음으로 일하고 이렇게 나누면서 이렇게 나누면서 다른 분들 모르는 분들하고 이제 나눔으로 이제 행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쁘고요. 즐겁고 어, 저도 어, 이런 일이 힘들 줄 알았는데 하면서 많이 이렇게 깨달음도 있고요. 좀 이렇게 좀, 어, 좀 뉘우친 것도 있고.
Last minute shopping.
Party hopping, busy little life. Just make sure you're home in bed. Christmas Eve, the most wonderful night of the year. I'm so glad that I'm spending it here.
절망 속에서 안길 여시는 그분의 뜻을 난 따라가리라. 그분의 뜻을 난 따르리라.
예, 국내나 국외나 정말로 이렇게 어렵고 어, 저희는 행복을 가진 자로 행복하게 이렇게 정말 어려운 사람에게 이렇게 나누어 주려고 해요. 그래서 어, 뭐 섬도 갈 수 있고 정말 어려워서 정말 어, 도움이 필요한 곳은 어디든지 이렇게 가서 국내든 국외든 이렇게 봉사하고 나누고 이렇게 섬기는데 이렇게 쓸 예정이에요.
인간적이고 일반적인 그냥 평범한 어, 이런 생활 속에서의 나눔을.
내가 가진 작은 거라도 어, 내가 가진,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함께 나누는 거라고 생각해요.
뭔가 내가 다른 사람한테 도움이 되고 힘이 된다는 그런 생각에.
For a sleigh ride you'll never forget. Christmas Eve, decorations will sparkle and shine as we hang each ball one at a time.